야담별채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이놈! 내가 귀신에 홀려 밤새 무엇을 했느냐?
한낱 머슴이 곤장을 맞고 있었습니다. 그의 죄목은 단 하나, 죽어가는 처녀를 밤새 품에 안아 살려낸 것이었습니다. 소인은 그저 사람을 살렸을 뿐이옵니다. 피를 흘리며 쓰러진 덕보. 하지만 그날 밤 그의 움막 앞에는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평생 은자 한 냥 만져보지 못한 머슴이 하룻밤 사이에 떼부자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도대체 그날 밤 산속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하얀 옷을 입은 그 처녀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조선시대 양주 땅에서 실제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선한 마음 하나로 하늘의 복을 받은 한 머슴의 기이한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절대 자리를 뜨지 마십시오. 마지막 반전은 여러분의 상상을 뛰어넘을 것입니다. 숙종 임금이 다스리시던 시절 경기도 양주 땅에는 민씨 성을 가진 큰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민씨 가문은 대대로 내려온 양반집으로 수백 마지기 논밭을 소유하고 수십 명의 머슴과 종을 부리며 살았지요. 이 집에서 벌써 10년째 일하는 머슴이 하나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덕보였습니다. 26의 나이에 건장한 체격을 가진 덕보는 새벽 닭이 울기 전부터 별이 뜰 때까지 쉬지 않고 일하는 성실한 사내였습니다. 덕보야, 오늘은 동쪽 논에 물을 대야 하니 새벽부터 나가거라. 예, 마님. 그리하겠나이다. 덕보는 언제나 고분고분하게 대답하고는 묵묵히 일을 해냈습니다. 그의 얼굴은 뙤약볕에 새까맣게 그을렸고 손은 굳은 살로 거칠었지만 그 눈빛만은 언제나 맑고 순수했습니다. 덕보에게는 과부가 된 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누이는 세 아이를 혼자 키우며 품팔이로 겨우 입에 풀칠을 하는 형편이었지요. 덕보는 자신의 품삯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두 누이에게 보내며 조카들을 돌보았습니다. 형님, 이달 품삯이옵니다. 아이들 먹을 것을 사시고 막내 옷도 한 벌 해입히소서. 아우야, 내 몸은 어찌할 테냐? 이렇게 다 보내면. 염려 마시옵소서. 소인은 밥 한 그릇이면 넉넉하옵니다. 덕보는 자신의 몸은 돌보지 않고 오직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래서인지 민씨 가문의 늙은 마구간지기 박영감은 덕보를 유독 아꼈습니다.
덕보야, 세상 사람들이 다 너 같으면 얼마나 좋겠느냐. 하늘이 반드시 너 같은 선한 일을 알아줄 게다. 박 영감은 틈만 나면 이런 말을 했지만 덕보는 그저 쑥스러운 듯 웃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민씨댁 둘째 도련님 민기홍만은 덕보를 못마땅해 했습니다. 22의 민기홍은 제 나이에 비해 오만하고 심술궂은 성품을 지녔는데 머슴인 덕보가 집안 어른들에게 칭찬받는 것이 못내 거슬렸던 것입니다. 이놈아, 내가 아무리 성실하게 군다 한들 한낱 머슴 주제에. 민기홍은 사사건건 덕보를 구박했습니다. 일이 조금만 늦어도 곤장을 때렸고 음식을 제대로 주지 않았으며 한밤중에 억지 심부름을 시켜 괴롭혔지요. 그러나 덕보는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참고 견디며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해낼 뿐이었습니다. 7월 중순 삼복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서 하루 종일 논의를 마친 덕보가 해질녘에 돌아오자 민기홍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덕보야, 내 부채를 북쪽 산속 정자에 두고 왔다. 당장 가서 가져오너라. 도련님, 해가 저물어 산길이 어두운데. 뭐? 감히 내 말에 토를 달아? 당장 가져오지 못하면 내일 너를 내쫓을 테다. 덕보는 할 수 없이 고개를 숙이고 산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이상한 소문이 마을에 떠돌고 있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북쪽 산속에서 하얀 옷을 입은 처녀 귀신이 나타난다는 것이었지요. 사람들은 그 처녀가 원한을 품고 죽어 떠도는 귀신이라며 무서워했습니다. 하필 오늘이 보름날이로구나. 덕보도 그 소문을 들어 알고 있었지만 산으로 가지 않을 수는 없었습니다. 민기홍의 심술을 잘 아는 덕보는 정말로 내쳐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까요. 산길로 접어들자 사방이 어둠에 잠겼습니다. 보름달이 떠올랐지만 울창한 나무 때문에 달빛조차 제대로 들지 않았습니다. 덕보는 어둠 속을 조심조심 걸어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휘잉 마이너스 대나무 숲 사이로 슬픈 노랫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처녀가 부르는 듯한 그 목소리는 구슬프면서도 아름다웠지요. 설마 소문으로만 듣던 그 처녀 귀신인가? 덕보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자는 바로 저 대나무 숲 너머에 있었으니까요. 대나무 숲을 빠져나온 덕보는 그만 발을 멈추고 말았습니다. 정자 앞 소나무 아래 하얀 옷을 입은 처녀가 쓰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달빛에 비친 그 모습은 마치 눈처럼 하얗고 아름다웠습니다. 귀신이로구나. 덕보는 두려움에 몸을 떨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처녀가 신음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으, 으. 그것은 귀신의 소리가 아니라 분명 사람의 신음이었습니다. 덕보는 두려움을 떨치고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처녀의 얼굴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었고 숨소리가 가빴습니다. 이것은 열병이로구나. 덕보는 처녀의 이마에 손을 대어 보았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손바닥으로 전해졌습니다. 처녀는 심한 열병으로 정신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 또한 누군가의 딸일 텐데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지. 덕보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귀신이라는 소문도 있었고 만약 아침에 이 처녀와 함께 있는 것을 들키면 큰 오해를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선한 마음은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덕보는 자신이 입고 있던 웃저고리를 벗어 처녀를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조심스럽게 처녀를 품에 안았습니다. 한여름 밤이었지만 산속은 서늘했고 열병을 앓는 처녀에게는 체온이 필요했습니다. 부디 살아나시오. 소인의 체온이 도움이 되길 바라오. 덕보는 밤새도록 처녀를 품에 안고 자신의 체온을 나누었습니다. 때로는 새벽 이슬을 손으로 받아 처녀의 입술을 적셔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팔은 저려왔지만 한 번도 처녀를 내려놓지 않았습니다. 동이 틀 무렵이었습니다. 처녀의 열이 서서히 내리기 시작했고 숨소리도 고르게 쉬어졌습니다. 덕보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다행이로구나. 살아나는구나. 그때 처녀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새벽 안개 속에서 처녀의 모습이 또렷이 드러났는데 그 아름다움은 이 세상 사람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백옥 같은 피부에 달빛을 머금은 듯한 눈동자, 그리고 범상치 않은 기품이 온몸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처녀는 덕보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은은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대는 참으로 선한 분이시군요. 목숨을 구해주신 은혜 평생 잊지 않겠나이다. 처녀의 말투는 양반 규수의 그것이었습니다. 덕보는 당황하여 황급히 물러섰습니다. 아, 아니옵니다. 소인은 그저 세 가지 복이 그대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첫째는 재물이요, 둘째는 명예요, 셋째는 생명이옵니다. 처녀가 그렇게 말하자 갑자기 주변의 안개가 자욱하게 피어올랐습니다. 그리고 처녀의 몸에서 희미한 빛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가씨, 아가씨. 덕보가 놀라 소리쳤지만 처녀는 미소를 지으며 안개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발자국조차 남기지 않고 말입니다. 덕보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꿈이었던가? 아니, 이것은... 덕보는 자신의 웃저고리를 집어들었습니다. 웃저고리에서는 은은한 꽃향기가 났습니다. 이것은 분명 현실이었습니다. 해가 떠오르자 덕보는 서둘러 민기홍의 부채를 찾아 저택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민기홍은 새벽까지 돌아오지 않은 덕보를 보자마자 노발대발했습니다. 이놈, 어디서 밤새 놀다가 이제야 오느냐? 도련님, 산길이 어두워. 변명하지 마라. 귀신에 홀려 헛소리나 하고 있었겠지. 민기홍은 하인들을 시켜 덕보를 묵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마당에서 곤장 20대를 쳤습니다. 덕보는 신음 한번 제대로 내지 않고 곤장을 맞았습니다. 사람을 살렸는데 이것이 무슨 죄란 말인가. 하지만 덕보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처녀가 살아난 것을 생각하며 고통을 견뎠습니다. 곤장을 맞고 간신히 일어선 덕보는 비틀거리며 자신의 움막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움막 앞에 이상한 것이 놓여 있었습니다. 커다란 옹기 항아리가 덕보의 움막 앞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덕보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항아리 뚜껑을 열어보았습니다. 이것은... 항아리 안에는 은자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양이 어찌나 많은지 한 사람이 평생 쓰고도 남을 만큼이었습니다. 덕보는 그 많은 은자를 보고 어안이 벙벙해졌습니다. 처녀가 말한 첫 번째 복이 이것이란 말인가? 덕보는 떨리는 손으로 은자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진짜 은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재물의 출처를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박 영감이 덕보의 움막으로 찾아왔습니다. 덕보야, 곤장을 맞았다며? 괜찮으냐? 이것은? 박 영감도 항아리 안의 은자를 보고 놀랐습니다.
덕보는 망설이다가 간밤에 있었던 일을 박 영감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처녀를 품에 안고 밤을 새웠다는 게냐? 예, 영감님. 소인이 어찌 사람을 그냥 둘 수 있었겠나이까? 박 영감은 덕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덕보야, 이것은 하늘이 내린 복이다. 내 선한 마음을 하늘이 알아주신 게야. 하지만 영감님, 이 은자를 어찌 설명하오리까? 도둑으로 몰릴 수도. 걱정 마라. 내가 증인이 되어주마. 너는 이 은자를 잘 간수하거라. 박 영감의 말에 덕보는 조금 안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덕보는 처녀가 꿈에 나타났습니다. 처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덕보를 바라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꿈속에서 들려온 처녀의 목소리는 너무나 맑고 아름다웠습니다. 덕보는 처녀에게 묻고 싶은 것이 많았지만 꿈은 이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덕보는 은자를 잘 숨겨두고 평소처럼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민기홍의 눈초리는 날로 매서워졌습니다. 이상하다. 곤장을 맞고도 저리 성실하게 일을 하다니. 민기홍은 덕보에게 무언가 비밀이 있을 것이라 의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기홍의 하인이 덕보의 움막을 몰래 뒤졌고 마침내 은자가 든 항아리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도련님, 덕보놈이 큰 도둑질을 했나이다. 민기홍은 기다렸다는 듯이 덕보를 불러들였습니다. 이놈, 네가 어디서 이 은자를 훔쳐왔느냐? 도련님, 이것은 하늘이 주신, 하늘이 준 것이라고? 웃기는 소리 마라. 너는 필시 우리 집 곳간을 털었을 게다. 민기홍은 덕보를 관가에 고발하려 했습니다. 머슴 신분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박 영감이 나섰습니다. 도련님, 잠깐만 기다리시오. 소인이 증인이 되겠나이다. 증인? 내가 무슨 증인이란 말이냐? 덕보는 며칠 전 밤 산에서 사람을 구했나이다. 그 은자는 그 일과 관련이 있사옵니다. 박 영감의 말에 민기홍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헛소리 마라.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누가 믿겠느냐. 바로 그때였습니다. 마당 밖에서 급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도련님, 큰일 났나이다. 둘째 도련님께서 산에서 도적을 만나 크게 다치셨나이다. 민기홍이 산에 나갔다가 도적떼를 만나 중상을 입고 돌아온 것입니다. 사람들이 급히 민기홍을 안으로 옮겼습니다. 민기홍은 피를 흘리며 신음했습니다.
으, 죽는 줄 알았다. 도련님, 무슨 일이옵니까? 도적이, 3명이나 되는 도적이 나를 덮쳤다. 그런데 민기용은 숨을 헐떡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갑자기 하얀 옷을 입은 처녀가 나타났다. 그 처녀가 손짓 한번 하자 도적들이 혼비백산 달아났다. 그리고 그 처녀가 내게 말했다. 무슨 말을 했나이까? 덕보를 괴롭히면 큰 화를 입을 것이라고. 덕보에게 사과하라고. 그 말을 들은 민씨 가문의 사람들은 모두 놀랐습니다. 덕보가 구한 처녀가 정말로 신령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민기용은 상처가 아물자 덕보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덕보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덕보, 아니, 덕보 형님. 소인이 잘못했나이다. 도련님, 이게 무슨, 제가 너무 오만했습니다. 형님의 선한 마음을 알아보지 못하고 괴롭혔으니 부디 용서해 주시오. 덕보는 민기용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도련님, 이미 지난 일이옵니다. 소인은 아무 원망도 없사옵니다. 민기용의 회개 이후 민씨 가문 사람들은 덕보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존중하며 대했지요. 이것이 처녀가 말한 두 번째 복 명예였습니다. 그렇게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이 치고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빗줄기가 어찌나 거센지 하늘에서 물을 퍼붓는 것 같았습니다. 큰일이다. 산사태다. 마을 사람들의 외침소리에 덕보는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산에서 흙과 돌이 쏟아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목에 누인의 초가집이 있었습니다. 형님, 아이들이. 덕보는 누이의 비명을 듣자마자 초가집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집은 이미 기울어져 있었고 지붕이 무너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아저씨, 살려주세요. 안에서 조카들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덕보는 주저하지 않고 무너지는 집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덕보야, 안 돼. 박 영감이 말렸지만 덕보는 이미 집 안으로 들어간 뒤였습니다. 집 안은 어둡고 기둥이 삐걱거렸습니다. 덕보는 캄캄한 어둠 속에서 조카들을 찾았습니다. 아이들아, 아저씨가 왔다. 덕보는 먼저 7살 큰 조카를 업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들어가 5살 둘째를 구해냈습니다. 하지만 3살배기 막내가 남아 있었습니다. 아저씨, 무서워요. 막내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덕보는 마지막 힘을 내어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바로 그때 지붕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덕보야! 누이의 절규가 들렸습니다. 덕보는 막내를 품에 안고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막내는 간신히 밖으로 굴러나왔지만 덕보는 무너진 지붕 아래 깔리고 말았습니다. 아저씨, 덕보야. 사람들이 달려들어 무너진 집더미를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흙과 돌이 쏟아져 내린 상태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 빛 속에서 하얀 옷을 입은 처녀가 나타났습니다. 연아. 덕보가 힘없이 불렀습니다. 연화는 손을 들어 공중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자 무너진 집더미가 저절로 옆으로 밀려났고 덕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연화는 덕보를 안아 일으켰습니다. 덕보의 온몸에는 상처가 가득했지만 연화의 손길이 닿은 곳마다 상처가 아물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이나 목숨을 걸고 남을 구하셨군요. 그대는 진정한 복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연화의 목소리는 하늘에서 울려 퍼지듯 맑았습니다. 그리고 연화의 뒤로 더 큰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 빛 속에서 위엄 있는 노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소인은 이 산의 산신령이로다. 산신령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땅에 엎드렸습니다. 덕보라는 선비여, 그대의 선한 마음을 시험하고자 내 딸 연화를 인간 세상에 보냈노라. 백년에 한 번 진정한 선인을 찾기 위함이었느니라. 산신령의 말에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대는 두 번의 시험을 모두 통과했노라. 첫째, 두려움 속에서도 타인을 구한 자비심. 둘째, 자신의 목숨을 돌보지 않고 어린 생명을 구한 희생정신. 그대는 진정한 복을 받을 자격이 있도다. 산신령이 손을 들자 땅속에서 낡은 나무 상자가 솟아올랐습니다. 이것은 100년 전 한 탐욕스러운 양반이 숨겨둔 땅 문서이니라. 민씨 가문조차 모르는 이 땅은 본래 주인이 없는 황무지였으나 그 양반이 부정하게 차지하려 했다가 천벌을 받아 죽었노라. 산신령은 그 문서를 덕보에게 주었습니다. 이제 이 땅은 그대의 것이니라. 수십 마지기의 비옥한 땅이 하룻밤 사이에 그대의 소유가 되었도다. 이것이 세 번째 복이니라. 덕보는 땅 문서를 받아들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 비가 그치고 달빛이 쏟아졌습니다.
연화야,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니라. 산신령의 말에 연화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덕보를 보는 그녀의 눈빛에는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덕보님, 저는 인간 세상에 머물 수 없사옵니다. 하지만 님의 선한 마음은 영원히 잊지 않겠나이다. 연화, 아가씨. 덕보도 연화를 바라보았습니다. 비록 짧은 만남이었지만 두 사람의 마음에는 특별한 감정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덕보의 물음에 연화는 은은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보름달이 뜰 때마다 산을 바라보세요. 제가 그곳에서 님을 지켜보고 있을 것이옵니다. 그렇게 말하고 연화는 산신령과 함께 빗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덕보는 한동안 그 자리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이튿날 관아에서 땅 문서를 확인한 결과 정말로 그 땅은 주인이 없는 땅으로 밝혀졌습니다. 덕보는 하룻밤 사이에 수십 마지기 땅을 소유한 떼부자가 되었습니다. 민씨 가문에서는 덕보를 축하하는 잔치를 열었고 민기용은 진심으로 덕보에게 사과했습니다. 덕보는 누이와 조카들을 편안한 집으로 옮겨 살게 했고 박 영감도 함께 모셨습니다. 하지만 덕보는 부자가 된 후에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성실하게 농사를 지었고 어려운 이웃을 도왔습니다. 그의 선행은 멀리까지 소문이 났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했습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7월 보름날 덕보는 혼자 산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처음 연화를 만났던 그 자리에 섰습니다. 연화 아가씨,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덕보가 중얼거리자 멀리 산 정상에서 하얀 빛이 반짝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연화가 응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덕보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비록 함께할 수는 없지만 연화가 어딘가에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그날부터 덕보는 보름달이 뜰 때마다 산에 올라 연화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받은 복을 잊지 않고 더욱 선한 일을 행하며 살았습니다. 세월이 흘러 덕보가 늙었을 때 마을 사람들은 그를 덕보 어른이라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후대에 전해져 하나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하늘이 반드시 복을 내린다는 교훈과 함께 말입니다.
어느 겨울날 눈이 소복이 내리던 밤이었습니다. 백발이 된 덕보는 따뜻한 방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문득 하얀 빛이 창문을 비추었습니다. 덕보는 힘겹게 일어나 창문을 열었습니다. 눈 내리는 밤하늘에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어도 여전히 아름다운 연하였습니다. 덕보님, 오랜만이옵니다. 연하, 아가씨. 연하는 덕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길은 따뜻했습니다. 님께서 일평생 선하게 사셨기에 아버님께서 특별히 허락하셨나이다. 이제 님을 모시러 왔사옵니다. 덕보는 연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이튿날 아침 사람들은 덕보 어른이 편안한 얼굴로 잠들어 계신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하얀 꽃잎 하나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덕보 어른이 연하와 함께 산신령의 세계로 갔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무덤 옆에는 이상하게도 매년 보름달이 뜰 때마다 하얀 꽃이 피어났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도 양주 땅에 전해져 내려오며 사람들에게 이런 교훈을 전합니다. 진정한 부는 재물이 아니라 선한 마음에서 비롯된다. 신분이 낮고 가난하다 해도 순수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하늘이 반드시 복을 내린다. 그리고 그 복은 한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히 이어진다.